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수 황영웅 씨의 감동적인 노래 인생아 고마웠다에 대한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황영웅 씨의 인생아 고마웠다는 많은 이들의 가슴속 깊은 감정을 울리는 노래로 듣는 이들로 하여금 눈물을 흘리게 만들고 있습니다. 한 팬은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아 고마웠다 노래를 들으면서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모릅니다. 몇 날 며칠을 눈물로 행복함을 느껴보는 기이한 경험이었습니다. 울면서 가슴이 시원해지고 울고 있는 가운데 뭔가 후련해지는 복합적인 작용으로 어느 순간 제게 황영웅 씨의 목소리는 심리적으로 안정을 컨트롤할 수 있는 나의 히든 카드가 되었습니다. 이 노래는 많은 팬들에게 개인적인 의미와 감정적인 치유를 가져다 주었으며 황영웅 씨의 목소리가 매우 큰 위안이 되고 있음을 드러냅니다. 팬들은 황영웅 씨를 향해 무한한 사랑과 감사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 팬은 추가로 인생아 고마웠다. 이 노래는 제 인생 노래가 되었습니다. 영웅 가수님 정말 고맙고 사랑합니다. 응원합니다. 내가는 날까지 웅이 해바라기 할 거예요. 우리 가수님 사랑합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황영웅 가수님, 눈물 납니다. 그동안 마음고생했어요. 앞으로 승승장구하고 콘서트 대박 나시길 기원합니다. 이 노래 들으며 힐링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곁에 항상 노래 들려주셔요 라고 말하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황영웅 씨의 인생아 고마웠다는 그의 음악적 깊이와 팬들에 대한 사랑이 어우러진 작품으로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힘과 위로를 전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황영웅 씨의 미래 활동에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